안녕하십니까. 하트별 여러분, 오늘은 일 년 만에 또 저의 신수를 보러 여기 한림철학관에 왔습니다. 올해는 좀 운이 좋아서 나가는 돈보다 들어온 돈이 더 많았으면 좋겠습니다. 한 말씀 해주십시오.
<laughs> 음, 소감 갑자기 생각은 안 나는데 어쨌든 나에게는 역학자로서는 영광이라면 큰 영광으로 생각을 하죠. 이 주관에서 나를 선정을 해준 건 내가 개인적으로 생각에는 좀 과분한 상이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내가 사십삼 년 동안 이 업을 하면서 손님들과의 실리감에서 얻은 것이 이 역학의 명인 대상으로 선정이 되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을 한번 해보거든요. 난 역학자로서 어, 신념 하나가 있다면은 이 역학이라는 학문은 인류상의 가장 고차원적인 학문이라고 생각을 하고요. 그래서 어, 저희 은사님 가르친 대로 이 역학은 순수한 학문이다. 첫째는 역학자라면 종교를 떠나라, 이 말씀을 해주셨거든요. 신앙의 자유니까 본인 의사의 자유대로 믿을 수 있지만 역학에다가 종교를 가미하게 되면은 자동적으로 순수한 학문의 근본이 사라진다. 오직 학문으로서 손님이나 우리나 학문은 끝이 없으니까 손님과 나와의 관계에서 상담을 할 때 학문 안에서만 근거를 두고 상담을 해왔다. 저희 은사님도 그걸 또 강조를 하셨고, 그래서 손님이나 우리나 속더라도 학문 안에서 속자. 근거 없는 곳엔 속지 말자. 즉 이 말은 뭐냐면 근거 없이 미혹된 곳 또는 잡술에 현혹되지 말라. 그래서 저는 그 은사님 뜻에 받들어서 오늘까지 무슨 뭐 삼재를 들먹거린 적도 없고 부적을 권한 적도 없고 그 기타 일체 잡술을 하지 않고 손님과 나와에는 오직 학문 안에서만 상담을 해온 것이 오늘의 저에게 이 영광스러운 역학명인 대상이 선정이 된 게 아닌가, 저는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.
어, 선생님 너무너무 축하드립니다.
감사합니다.
제 운수는 어떤가요?
어, 분하고 억울하게 씹히는 운세다. 에, 누가 나를 색안경 쓰고 본다, 이 소리거든. 음, 그러니까 내가 모든 행동에 있어서 오해받지 않도록 어, 말과 행동을 투명하게만 하면 돼.
어, 네. 음,
어, 중상모략이 있고 좀 시끄러운 일이 있다면 굳이 같이 그거를 해명하려고는 하지 마.
네.
그 사람이 나를 갖다가 뭐 예를 들어서 막 나를 좋지 않게 평하고 색안경 끼고 봤다라는 건 뭐냐면 한편으로 보면은 그 사람이 나에게 관심이 있었다는 거야.
내가 늘 얘기하지, 요 운세는 항상 인생의 처세술서다, 수양서다, 개혁서다, 일년치 계획서다, 이런 말을 하잖아.
네. 아,
항상 강조하잖아.
일 년에 강냉이를 좀 닫아야겠네요. 어.
음, 좋은 점은 뭐냐면 그런 것도 있지만은 봄 날씨에 초목이 성장하듯이 음, 하루하루 다르게 나날이 성장 발전이 될 것이다.
네. 음. 네. 네. 어, 이거 진짜 좋네요.
내 마음 가는 대로 추진하라는 거.
아, 운세 되게 좋은 것 같은데요.
됐어?
어, 신수 보고 왔는데요. 어, 오십 퍼센트는 이제 또 조심해야 되고 오십 퍼센트는 또 좋은 이제 운이 있다 하니 올 한 해 힘내서 그 운 잡을 수 있도록 해야겠습니다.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사랑해요. 안녕. 그리고 우리 한림철학관 많이 사랑해주세요.